안녕하세요. 시금치과입니다. 발치 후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치아를 발치했을 경우에는 발치 부위를 지혈해야 하므로 거즈는 2시간 이상 꽉 물고 입술을 다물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거즈를 뱉은 후에도 피가 계속 나올 경우 1시간 정도 다시 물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1에서 2일 동안은 약간은 출혈이 있을 수 있어요. 발치 부위를 꼬매 실밥이 있는 경우에는 일주일 후 치과에 오셔서 꼭 제거하고 소독받으시면 됩니다. 마취로 인해 입술이나 혀가 마비되어 깨무는 경우가 많으니 조심해주세요. 얼굴이 붓고 멍들 수 있으니 발치 부위 외부로 냉찜질을 해주세요. 냉찜질은 10분 간격으로 48시간 동안 해주시면 좋습니다. 발치하신 날은 되도록 주무실 때 머리를 높게 하고 누우세요. 일주일 동안은 뜨거운 목욕이나 사우나는 피하시고 가능하면 가벼운 샤워만 하시는 것이 지혈에 도움이 됩니다. 잇몸이 완전히 아물 때까지는 칫솔질은 발치한 부위만 빼고 하시고 발치 부위는 가글로 관리하세요. 일주일 정도는 격렬한 운동이나 비행, 여행 등은 힘드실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담배나 술은 적어도 2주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흡연과 음주는 발치 부위에 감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약 처방이 있는 경우 처방일까지 꼭 복용하세요. 이틀 정도는 뜨겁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자제해주세요. 차가운 음식은 좋습니다. 빨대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음압 때문에 지혈이 안 될 수 있어요. 주의사항을 지켜도 출혈이 계속될 경우 치과로 연락해주세요. 특히 상악치아를 발치했다면 더 주의해주세요. 상악동 인접한 발치를 했다면 코풀기, 빨대는 2달 동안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재채기는 입을 벌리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